오늘은 가전제품 구매 비용은 줄이고 최대 구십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많은 분께서 관심을 두시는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제도가 무엇인지, 누가 어떤 제품을 사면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는지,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과 주의사항까지 이 모든 최신 정보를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매년 변경되는 만큼 정확한 적용 시점과 대상 품목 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적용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환급 사업에서는 구매 인정 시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이후 구매한 제품만 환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 이전에 구매한 제품은 아쉽지만 환급 대상에서 제외되니 이 날짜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환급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되며 사업 예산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온라인 시스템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기간은 예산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으므로 해당 제품을 구매하셨다면 가급적 서둘러 신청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최미숙 씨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에 일 등급 냉장고를 구매하셨다면 환급 신청이 가능하지만 옆집 박미영 씨는 칠월 이일에 같은 냉장고를 구매하셨다면 안타깝게도 환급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대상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업에서는 만 십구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개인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인이면 누구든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대상 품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총 열한 가지 품목이 환급 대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공기청정기, 제습기, 의류건조기, 식기세척기, TV, 그리고 유선진공청소기가 해당합니다. 여기서 유선진공청소기는 현재 최고 등급이 이 등급인 점을 고려하여 이 등급 제품까지 환급 대상으로 인정됩니다. 다른 품목들은 기본적으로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이어야 환급이 가능합니다. 김 씨는 이사를 앞두고 새 집을 꾸미면서 일 등급 공기청정기, TV, 그리고 유선진공청소기를 새로 구매할 계획을 세웠는데 이 세 가지 제품 모두 이번 환급 대상에 포함되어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환급 금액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환급률은 구매가의 십 퍼센트이며 개인별 환급 한도는 최대 삼십만 원입니다. 주목할 점은 가족 구성원이 각각 신청할 경우 가족 총합으로 최대 구십만 원까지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 가구 내에서 여러 사람이 일 등급 제품을 구매하고 신청하면 더욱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한미영 씨가 삼십만 원을 환급받고 남편분께서 다른 제품을 구매하여 또 삼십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자녀 중 성인이 있다면 자녀분도 신청하여 추가로 삼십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어 총 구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족 단위의 혜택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환급을 신청하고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절차와 필요한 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바로 제품 구매 전에 환급 대상 여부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어떤 제품이든 무조건 환급이 되는 것이 아니므로 구매하시려는 제품이 으뜸효율 환급 대상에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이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다만 유선진공 청소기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이 등급까지도 환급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정보를 가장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제품에 부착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입니다. 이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여 모델명, 효율 등급, 그리고 시행일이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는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만약 온라인으로 구매하신다면 상세 제품 설명 페이지에서 이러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 씨는 새 김치 냉장고를 고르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매장 직원에게 다가가 일 등급 마크가 있는 제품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한 후에 구매 목록에 추가했습니다. 확인이 끝났다면 다음은 제품을 구매하는 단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으뜸효율 환급 사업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이후 구매한 제품만 환급 대상에 해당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이든 오프라인 매장이든 구매 방식 자체는 환급에 영향을 주지 않으므로 여러분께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품을 구매하신 후에는 증빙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 서류들은 환급 신청 시 온라인 시스템에 업로드해야 하므로 스캔하거나 선명하게 촬영하여 파일 형태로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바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는 구매하신 제품의 실제 라벨이 선명하게 보이도록 촬영해야 하며 라벨에 기재된 모델명, 효율 등급, 그리고 시행일이 명확히 인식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제품 명판 사진이 필요합니다. 제품 본체에 부착된 명판에는 제조번호나 모델명이 기재되어 있어 구매하신 제품의 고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거래 내역서 또는 구매 영수증입니다. 이 서류는 제품 구매 사실을 증빙하는 핵심 자료로 구매자 이름, 구매 금액, 구매 날짜 등 제품 구매에 대한 상세 정보가 명확하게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카드 명세서나 현금 영수증 또는 온라인 쇼핑몰의 구매 내역 페이지를 캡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소영 씨는 구매 후 판매점에서 받은 상세 영수증을 분실하지 않도록 스마트폰으로 깨끗하게 촬영하여 파일 형태로 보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급금이 입금될 신청인 명의의 통장 사본을 준비해야 합니다. 신청인과 계좌의 예금주 명의가 반드시 일치해야 하니 이 점을 유의해 주십시오. 간혹 일부 경우에 따라 신분증 사본이나 위임장 등 추가 서류 제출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신청 과정에서 요구되는 서류가 있다면 빠짐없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모든 필요 서류가 완벽하게 준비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환급을 신청하는 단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업의 환급 신청은 팔월 십삼일부터 가능하며 으뜸효율 환급사업 시스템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을 통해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 접속하여 본인 인증을 거친 후 안내에 따라 준비된 서류들을 업로드하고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신청 과정에서 입력하는 모든 정보는 정확해야 하며 업로드하는 서류 파일 또한 내용 식별이 가능하도록 선명해야 합니다. 입력 오류나 흐릿한 서류는 심사가 지연되거나 반려될 수 있으니 여러 번 확인하며 신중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제출된 서류를 바탕으로 심사가 진행되고 환급금이 지급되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신청 후 심사 결과가 승인되면 미리 등록해두었던 신청인 명의 계좌로 환급금이 입금됩니다. 심사 및 입금 일정은 환급 시스템 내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진행 상황에 대한 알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절차를 따라 준비하시면 여러분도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의 혜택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제 환급 사업 참여 시 꼭 유의해야 할 사항들과 함께 여러분의 환급 절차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유용한 팁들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 참여하시면서 꼭 알아두셔야 할 유의사항과 함께 환급 절차를 더욱 편리하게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 사업은 한정된 예산으로 운영됩니다.
따라서 환급 대상 제품을 구매하셨다면 가능한 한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늦게 신청하면 예산이 소진되어 환급을 받지 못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도 예산이 예상보다 빠르게 소진되어 많은 분께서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올해는 꼭 서둘러 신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둘째, 렌탈 제품도 환급이 가능하지만 환급 기준이 다소 다릅니다. 렌탈 제품의 경우 상품 자체 가격을 기준으로 하거나 렌탈 계약 시 일시불로 환산되는 금액, 즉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기준으로 환급액이 산정됩니다. 렌탈 회사와 계약하시기 전에 환급 대상 여부와 기준 금액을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구매 방식에 대한 유의사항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하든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구매하든 모두 환급 대상이 됩니다. 다만 중고 제품을 구매한 경우에는 환급 대상에서 제외되며 법인 명의로 구매한 제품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개인 명의로 새 제품을 구매해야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고마켓에서 일 등급 냉장고를 구매했다면 환급받을 수 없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환급받은 후 제품을 환불하는 경우 반드시 환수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만약 환급을 받으셨는데 불가피하게 제품을 반품하거나 환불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환급 사업 시스템에 다시 접속하여 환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이는 이미 받은 환급금을 반환하는 과정입니다. 이 절차를 무시하면 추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가족 또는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본인이 직접 신청하기 어려운 경우 가족 구성원이 대신 신청하거나 대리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위임장과 신청인 본인 신분증 사본 등 추가적인 서류 제출이 필요할 수 있으니 사전에 시스템 공지를 통해 필요한 서류를 확인해 주십시오. 김 과장님은 바쁜 업무 때문에 어머니 대신 어머니의 일 등급 세탁기 환급 신청을 대리로 진행하며 위임장을 준비했습니다. 여섯째, 카카오톡 채널을 적극 활용하는 팁입니다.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 관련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 두시면 신청 시작 알림이나 중요한 공지사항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예산 소진 임박 소식이나 신청 관련 변경사항 등을 빠르게 파악하여 놓치지 않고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일곱째, 피싱 사이트와 가짜 정보에 대한 주의입니다. 환급 사업이 시작될 때마다 이를 악용한 피싱 사이트나 사기 전화가 기승을 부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한국에너지공단에서 공식적으로 안내하는 환급 시스템 주소나 카카오톡 채널 등 신뢰할 수 있는 경로를 통해서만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을 진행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문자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유의사항과 팁들을 잘 숙지하신다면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의 혜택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 대한 모든 정보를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가전제품 구매 비용을 줄여주는 것을 넘어 에너지 절약을 통해 환경보호에 동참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는 의미 있는 사업입니다. 다시 한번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이후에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또는 유선진공 청소기의 경우 이 등급 제품을 구매하셔야 환급 대상이 되며 팔월 십삼일부터 오전 열 시부터 환급 신청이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등 열한 가지 품목에 대해 구매가의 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고 개인별 최대 삼십만 원, 그리고 가족 합산으로는 최대 구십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절차는 제품 구매 전 등급 확인부터 구매, 증빙서류 준비, 온라인 신청, 그리고 심사 및 환급 지급 순으로 이루어지며 예산 소진 전에 서둘러 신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카카오톡 채널 추가나 공식 웹사이트 확인을 통해 최신 정보를 계속 확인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가전제품 구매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다음번에도 더욱 유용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